안녕하세요, 교육생 여러분. 한국철도공사에서 사용하는 SIL Safety Integrity Level에 대하여 설명하려 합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여러분의 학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레일 인재개발원 곡성교육원에서 전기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교수 이주원입니다. 철도 신호 분야에 98년 입사하여 전기원, 전기장 기술원, 선임장, 팀장을 거쳐 지금은 교육생과 함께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연습량과 긴장감은 반비례한다라는 뜻을 마음에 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도 좋은 교육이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발주 업체로서 공사나 제품 발주 시 우리가 기대하는 제품의 품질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따로 적어서 규격을 요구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의 경우 케이스가 파손되어도 위험이 없어야 하며 과충전 시 과열이나 폭발이 발생하지 않아야 하며 작업 중 전해액에 의한 상해가 없어야 하며 10년 이상 사용하여도 제품의 안전에 문제가 없어야 한다는 내용이 시방서를 세세하게 제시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러한 규격이 적용되어지고 있는 규격을 적용해서 발주나 구매를 하면 되리라 생각됩니다. 이런 이유로 오늘의 SIL이란 규격을 설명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SIL 다음의 원어의 줄임말이며 Safety Integrity Level 규격의 종류 중 하나로서 ISO, IEC KS, JS, C 등 많은 규격을 포함합니다. 이 중 안전에 관련된 규격으로서 철도 신호 제어 설비는 고장이 적어야 함은 물론 높은 신뢰도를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안전 규격이 필요한데 이것을 SIL이라고 합니다. 정의를 내리면 SIL 즉 안전무결성 등급이란 안전 시스템이 주어진 시간 동안 모든 운전 상태에서 요구되는 안전 기능을 만족스럽게 수행할 수 있는 확률을 말합니다. 2005년 12월 11일 영국 번세필드의 연료 저장소 폭발로 인해 최초 제안된 안전 등급이며 독일의 TUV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IEC 국제전기기술연합에서 제정한 61508 규격을 기준으로 시행되어집니다. 해당 분야는 전기전자 프로그램이 가능한 전자안전관리 설비의 기능 안전에 해당되며 안전을 위해 설비를 보강하는 방법이 아닌 제품의 품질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시행하여야 합니다. 또한 장애 발생 빈도가 아닌 안전사고의 발생 빈도를 측정해 척도로 합니다. 대상 분야로는 원자력, 우주항공 분야, 의료, 전기계통 등 다양하며 기준은 SIL 1, 4까지 제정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분야마다 기준이 상이합니다.
예를 들어 우주항공 분야의 경우 일단 우주선을 발사하면 유지보수가 힘들므로 거의 10만 시간에 한 번 안전사고가 날 확률로 안전성 레벨을 정하고 이걸 SIL4라고 말하며, 헤어드라이기를 만드는 회사는 24시간 연속 가동 시 화재가 발생하는지 확인하는 정도를 SIL4 기준에 적합하다고 정할 수 있습니다. IEC 62425 신호물품 승인과 관련이 있으며 독일의 TUV라는 기술인증협회가 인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국내 인증 파트너로는 한국의 철도기술연구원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신호물품의 기능 및 품질, 안전도를 시험하고 판단합니다. 이곳에서 승인받지 못하면 SIL 등급을 인증받지 못하여 물품의 판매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인증시험 시 실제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것으로 제조업체에서 재정적 부담을 느끼고 있으리라 봅니다. IEC 62278 RAMS 적용이란 사용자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어느 정도 시스템이 기동되며 또 고장 발생에 대해 어떤 동작을 하며 이러한 일련의 활동이 어느 정도의 안전성을 갖고 있는지 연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제품의 설계 단계에서 폐기까지 최상의 품질과 안정된 시스템을 구현하고자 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즉 군사무기 시험평가처럼 가장 품질이 뛰어난 제품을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IEC 62279 프로그램이란 설비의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 안전성을 평가해보고 등급을 내리는 규격입니다. 첫 번째로 예를 든다면 연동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의 데이터 입력 시 장애가 절대 나지 말아야 할 데이터를 넣어 출력의 장애 여부를 판단해 보는 것이 있는데, 연동 소프트웨어가 대표적인 점검 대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예를 들면 장애가 날 수밖에 없는 값을 입력하여 장애가 나는지 아니면 출력값을 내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동 검사 시 도저히 취급되어서는 안 되는 진로와 출력값을 검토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부적으로 IEC 62278의 RAMS의 평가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신뢰성, 가용성, 유지보수성, 안전성에 대한 네 가지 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신뢰성은 reliability라고 하며 재료, 부품, 시스템 등이 규정된 조건, 사용, 환경에서 정해진 기간 동안 고장 없이 의도한 기능을 만족스럽게 수행하는 성질을 의미합니다. 분석기법은 FMEA, FTA가 있으며 FMEA는 장애 원인을 보고 장애 결과를 찾아가는 기법을 사용하거나 FTA는 장애 결과를 보고 장애 원인을 찾아가는 기법을 사용합니다. 여분기법은 장애 발생하였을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 개의 동일 기능 제품을 설치하여 대비하는 것을 말하며 폰노이만 박사가 발표한 결함 허용 기법은 컴퓨터 부팅 시 중간에 프로그램상 문제가 있더라도 안전 모드로 컴퓨터를 시작할 수 있는 기능을 말합니다. 이렇듯 신뢰성 부분을 만족하여야만이 높은 SIL 등급을 인증받을 수 있습니다. 가용성이란 ABAILABILITY로 필요로 하는 어떤 순간에 시스템이 올바르게 동작하여 시스템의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서 사용 조건에서 특정의 시기에 시스템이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하는 확률로 정의된다. 예를 들어 여름에 에어컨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사용하지 못한다면 가용성이 낮은 제품이 되는 것입니다. 유지 보수성이란 MAINTAINABILITY라고 하며 예비 부품 확보로 인한 신속한 수리를 제공받을 수 있거나 유지 보수가 쉽도록 유지 보수할 수 있는 환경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예를 들면 아무리 좋은 자동차라 할지라도 고장났을 때 수리할 부품이 없거나 부품 교체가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다면 좋은 유지보수 환경이라고 할 수 없다. 또한 유지보수를 위해 예방보수, 정기보수를 시행하다 RCM 즉 신뢰성 기반의 유지보수를 시행하게 되었고 앞으로는 PDM이라는 예상보수를 시행하는 것으로 바뀔 것으로 예상된다. 예방보수나 정기보수는 유지보수에 엄청난 비용이 소요된다. 고장나지 않았는데도 제작사 시험성적서에 의해 교체를 하는 보수이기 때문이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RCM을 도입하게 되었다. 신뢰성 기반의 유지보수는 고도의 실력을 가진 기술인이 있어야 하며 기술인의 판단에 의해 사용기한을 결정하고 문제 부품을 유지보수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상보수 PDM은 최고의 지식과 경험을 가진 기술인이 항상 문제가 되는 곳에 데이터를 수집, 정리 분석하여 장애가 예상되어지는 부품을 유지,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한국철도공사의 경우 데이터의 신뢰성 및 양의 부족으로 아직 예상 보수로는 이동하지 못하였으며 현재는 신뢰성 기반의 유지 보수는 시행 중입니다. 안전성은 세이프티라는 원어를 사용한다. 안전은 위험, 고장의 발생 확률을 줄이고 고장 시에도 취급 부주의로 인한 사고를 줄이는 것이다. 이와 같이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시스템 구성을 가급적 결함 허용 시스템으로 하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각 구성 요소에서 예측되는 결함이나 위험에 대비하여 여러가지 대책을 강구하여야 한다. 첫 번째 예로 FAIL Safety는 건널목 전동차 단기처럼 전원 차단 시 자동으로 도로를 차단하는 동작을 말한다. FAIL soft는 건널목 경보등처럼 경보등 제어회로 고장 시 두 개의 등이 전부 점등되는 것을 말한다. Foolproof는 연동장치 등의 진로를 잘못 취급하려 해도 취급되어지지 않는 것을 말한다. 지금까지 안전무결성 등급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철도 안전은 갈수록 고속화되어지는 열차 운행 속도로 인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안전을 위해 우리는 국제 규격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그중 안전 규격의 대표격인 SIL에 대한 지식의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